여러분, 우리 아빠 구독자 수가 엄청 많이 늘었대요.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실 거죠? 알림도 클릭클릭.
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흙 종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키면서 너무나 화단에 꽃이 이쁘게 펴 있어서 먼저 스타트 영상으로 꽃 한번 찍어 봤습니다. 다육이도 이쁜데 꽃도 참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 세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저희 그 계속 판매를 해오던 그 배양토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뿌리토예요. 뿌리토, 뿌리 발육에 정말 좋은 흙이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저희가 자랑하는 완전 완전 깨끗한 마사토. 이렇게 세 가지 소개해 드릴 거예요. 다육이 심으면서 꼭 필요한 흙 종류인 것 같아서 세 개 한번 같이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배양토는 저희가 어 지금 판매한 지가 꽤 됐어요. 판매한 지 꽤 됐는데 이게 정말 좋다라는 건 뭐냐면 재구매율이 되게 높아요. 이렇게 한번 구매하신 분들이 어 심어보고 뿌리 이게 다육이 상태가 점점 좋아지는 모습 확인하셨으니까 아마 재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뭐 다시는 구매하지 않았겠죠. 재구매율이 아주 좋고, 저희 이번에 음 저희가 이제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정원인데 어 그 소개 대충대충 다육아저씨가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요. 어 정원의 베스트 상품이에요. 베스트 상품이고요. 가장 매출에 큰 도움을 줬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배양토인데요. 배양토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이거를 가지고 다육이들이 이제 통기성, 통기성, 그 다음에 배수성, 그리고 이제 그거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영양성도 이제 같이 고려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잘, 어, 그 테스트를 통해서 저희가 한번 어, 적절하게 열한 가지 재료를 그 비율을 맞춰서 이제 저희가 배합을 해 놓은 거예요. 배합을 해 놓은 거에서 이제 저희 배양토인데요. 어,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약간 검은색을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일반인들은 음, 상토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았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건 오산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제 배합기로 이제 배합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삽으로 섞고 이렇게 손으로 섞다 보면 잘 섞이지 않아요. 이 재료들이 잘 섞이지 않아서 배합기에 약 한 십 분 이상 돌립니다. 재료들을 넣고 한 십 분 이상 돌리다 보면 그 상토는 약간 검은색이 강하잖아요. 검은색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잘 섞였다는 증거예요. 이렇게 약간 검은색을 띈다는 거는 잘 섞였다는 증거고요. 저희 배양토가 지금 어, 판매하고 있는 사이즈가 삼 리터, 팔 리터, 그리고 대용량 이십 리터예요.
이 리터에 대해서 아직 잘 이렇게 구분이 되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우리 보통 슈퍼에 파는 우유 있죠. 길다란 우유. 그게 일 리터 맞죠? 구백오십 밀리리터도 있고 일 리터도 있고. 그런데 삼 리터라면 그거에 세 병 정도 되는 양이고, 팔 리터는 여덟 개, 이십 리터는 스무 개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우리 집 화분을 분갈이 해야 되는 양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소개해드리면 삼 리터는 저희가 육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리터 요, 요 정도 사이즈고요. 육천 원 판매하고요. 팔 리터는 저희가 만 오천 원 판매하고 있어요. 만 오천 원인데 삼 리터, 팔 리터는 배송비가 별도로 사천 원이 있어요. 사천 원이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송 한 건당 저희가 이십 킬로미터까지, 예, 한 건으로 처리해 드릴 수 있고요. 요거 지금 대용량 이십 리터는요, 저희가 삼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 진행하고 있어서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사이즈인데, 요즘 이제 분갈이 어느 정도 많이 처리되셨을 것 같아서 소용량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소용량 두 가지 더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새로 제가 이제, 어, 조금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본 결과 이제 뿌리가 이렇게 발육이 좋지 않은 애들 뿌리 잘라내고 이렇게 심었을 때 가장 뿌리를 잘 빨리 활착을 할 수 있는 흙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선 이, 무, 어, 물론 이게 최고는 아닐 거예요. 최고는 아니지만 제가 만들어 본 흙 중에서는 최고로 뿌리를 빨리 잘 내는 상토나 요런 뿌리에 좋다는 뭐 녹소토나 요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빨리 뿌리를 내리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어, 다육이가 변화가 너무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뿌리가 이렇게 새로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나온 뿌리들은 약간 하얀색을 띠는데, 그런 실뿌리들이 전혀 없이 그냥 예전에 그 굵은 뿌리만 있는 아이들은 어, 좀 뿌리를 정리를 하신 다음에 요 이렇게 뿌리토에다가 한번 심어 주시면 아주 건강하게 여름 날 수 있게 미리 지금 정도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서 뿌리토 한번 출시 새로운 기념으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은 같아요. 저희 삼 리터짜리는 배양토랑 가격 같고 육천 원이고요. 팔 리터 마찬가지로 음, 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뿌리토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예, 요렇게 소용량 두 가지만 준비를 해봤고요. 혹시 대용량이 필요하시면 예, 따로 뿌리토 대용량 원합니다 라고 말씀 주시면 저희가 마찬가지로 무료 배송으로 삼만 오천 원 이십 리터, 이십 리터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런 흙들로 다육이를 심어 놓고 마무리 해야 되잖아요. 우리 마무리.
마무리 위에 이렇게 흙 막 튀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마사토 덮어주는 분도 있고, 어, 그리고 조금 햇빛이 부족하면 마사토를 조금 더 뭐 넣어서 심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게 과연 어, 햇빛이 부족한 데서 마사토 비율을 올렸을 때 다육이들이 웃자람이 덜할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희 대충대충 다육 실험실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약 한 삼 개월 후에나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마사토는요, 요렇게 소립 있고요, 중립 있고 대립이 있어요. 요 마사토 저희가 진짜 손세척으로 깨끗하게 씻은 마사토인데, 기본 세척대에서 나오는 마사토를 저희가 한 네 번, 다섯 번을 또 세척을 해요. 또 세척을 해서 요렇게 건조를 시키죠. 이렇게 건조를 시킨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삼 리터 단위로, 키로수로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리터 단위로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는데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소립 사이즈가 한 요 정도. 이게 비교를 해봐야 돼요. 소립이고요. 이게 소립 사이즈고 이게 중립 사이즈예요. 어, 약간 커진 모습 볼 수 있죠. 중립 사이즈고 대립 사이즈예요. 예, 대립. 대립은 뭐냐 많이 사용하지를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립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이제 위에 꽃이 이제 조금, 음, 사이즈가 있는 애들은 중립으로 마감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사이즈가 작은 애들은 중립하면 너무 겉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소립으로 마무리 하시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게 어느 정도 깨끗한지 한번 보여드릴 필요가 있잖아요. 저희가 예전에 이제 세척하는 모습은 보여드렸고, 요 소립 사이즈 한번 제가 여기 오늘 수족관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수족관에 바로 넣어도 될 정도로 깨끗한 마사토다 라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는데요. 제가 이렇게 포장을 한번 뜯은 다음에 이거 이제 포장하시고 쓰고 남으면 이 지퍼락이 돼 있어서 닫아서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영상을 혼자 이렇게 촬영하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한 손으로는 핸드폰을 잡고 한 손으로는 이렇게 참 조금 더딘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이 마사토를 한번 여기 수족관에 한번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우미 역할을 받아서 한번 쓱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부어 보세요. 자, 요렇게 어때요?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뿌연 거는 지금 이 마사끼리 부딪히면은 약간 잔재물이 나와요. 잔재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물 위에 떠다니는 거고요. 지금 마사토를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깨끗하죠. 수족관 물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이제 그 다음에 한번 더 추가로 부어볼 건 뭐냐면, 저희가 이제 어, 공장에서 기본 세척돼 가지고 나온 마사예요. 이것도 그냥 세척되지 않은 마사는 아니고요. 기본 세척된 마사를 한번 추가로 부어보면 어느 정도 이게 깨끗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네, 요거는 이제 어, 시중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죠. 기본 세척이에요. 이것도 그냥 세척되지 않은 마사는 아니고요. 기본 세척이 되어 있는 마사를 지금 요렇게 맑은 마사 위에다가 한번 부어 보도록 할게요. 자, 네, 한번 넣어줘 보세요. 예, 자, 한 주먹 더 넣어주세요. 자, 물의 색깔이 어떻게 변합니까? 와, 물론 이게 이렇게 흙탕물이 있다고 해서 됐어요. 됐습니다. 흙탕물이 이렇게 난다고 해서 뭐 다육이한테 크게 해가 될 거라는 거는 저는 뭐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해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 이게 다 흙먼지예요. 자, 이렇게 마사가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근데 이게 기본 세척이에요. 그러면 세척되지 않은 마사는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아까 전에 그 저희가 세척한 마사만 넣었을 때랑 비교 한번 해보시면 아마 이렇게 깨끗한 마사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마 시중에서 한 만 이천 원, 삼천 원, 물론 더 싸게 판매하는 데도 있겠지만 그 정도 할 건데, 이게 하나에 사 킬로그램면은요 다섯 봉지가 이십 킬로그램예요. 다섯 봉지가 이십 킬로그램인데 얘가 이십 킬로그램예요. 자, 가격 비교해 보시고 집에서 개인적으로 손세척 하실 분들은 손세척 하시면 되고요. 요거 아주 아주 깨끗한 마사 구입하실 분들은 요거 한 봉지, 어, 기본 택배비는 사천 원이 있는데, 어, 한 택배에 다섯 봉지까지 가능하니까 중립, 소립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 소개해드린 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배양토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린 거는 요런 거 저런 거 다들 적절하게 적당하게 아주 식물 잘 클 수 있게 저희가 배합을 해놓은 배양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약간 뿌리 상태나 발육이 안 좋은 아이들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뿌리토 소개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아주 깨끗한 마사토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본 영상에 소개한 상품은요, 저희가 뭐 연중 계속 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 체크해 놨다가 언제든지 주문 주시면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진짜 흙탕물 많이 나오네.